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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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와, 요것도 바로 터진다. 오, 사이즈가 오, 장난이 아니네. 우와.
사이즈가 아니요.
아이, 순식간에 가져가네.
이거 방해를 하고 있구만.
우와.
이거 봐.
안녕하세요, 신이난김선장입니다. 나로도에 있는 진달래호를 타고 이렇게 또 거문도 참돔 찌낚시하면서 나왔습니다. 오늘 기상이 정말 좋네요. 정말 따뜻하고 너울도 없고 수온도 올라서 나름 기대가 조금 되네요. 참돔 또 부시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할 장비는 로드는 3호대고요. 릴은 5000번, 원줄 4호에 목줄 5호, 찌는 2호찌, 그리고 수족찌는 마이너스 2.5네요. 그리고 참돔바늘 13호 3호 돌아라, 네, 올렸습니다. 오늘 거문도 물때는 조금이네요. 조금. 물때는 조금. 간조는 9시 25분, 만조가 2시 36분이네요. 현재 시각 8시 13분입니다. 오늘 여기서 참돔 한번 잡아봅시다. 아, 진짜 날 따뜻하고 좋네요. 기상도 좋고 보류만 잘 가지고 이러면 오늘 또 알차 손맛 오지 않을까 싶은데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일로 와. 뭐냐? 세상에 참돔이 안 나지.
무용이네, 무용. 무용 참돔.
일로 와라, 일로 와. 오. 갖고 와, 갖고 와. 제압돼요?
예.
제압되면 방금 되죠?
오. 사이즈 괜찮다.
아, 이거 엄청네. 난 이렇게도 고기 없는가? 이게 낚싯대를 해보셔야지.
와우, 뭐야? 부시리! 오, 크다.
야, 살이 많이 들어갔네.
일단 거문도 와서 오늘 스타트로 부시리 한 마리로 시작을 합니다. 일단 물이 바뀌어야 될런가 보다 이제. 고기들 다 같이 가버렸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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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잡을 수 있어요?
아, 마용 사이즈가요. <laughs> 일단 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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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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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왔다.
어이, 터졌다. 에,
봤는데 뻘개요.
왜 좁쌀 밑에가 터져보냐, 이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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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와, 요것도 바로 터졌다.
아유, 왜 이런데요?
오, 사이즈가, 오, 장난이 아니네. 우와.
사이즈가 아니요.
우와, 이거 사이즈가 장난이 아니야. 우와. 아니, 순식간에 가져가네.
아, 지금 방해를 하고 있구만.
우와.
줘봐, 저거 뭐.
좁쌀봉돌 또, 목줄이 안 좋은 거 아니야? 목줄 한번 나 주실래요? 바꿔볼게요. 희한하네.
내거 내게.
와, 왜 목줄이 다 나가버리는데?
아니, 목줄 때문에
아니, 뭐 목줄이 댕강댕강 나가버려. 간조의 시간이 되다 보니까 아마 얘들이 주춤한 것 같죠? 이제 들물이 돼야 될랑갑다요. 한 10시 넘어서나 물나는가 어쩔란가. 그래서 조리만 딱 가지고 이따 물 바뀌고. 찌낚시는 주로 바닥층에서 많이 물거든요. 뭐 참돔 같은 경우는 한 5m 정도까지도 떠요. 수심이 지금 예를 들어 10m다 그러면 5m부터 10m 사이, 여기서도 되게 많이 물어줍니다. 근데 뭐 방법은 뭐 반유동이 있고요. 반유동은 내가 원하는 수심층 10m다 그러면 나는 한 8m에서 잡겠다라고 하면 8m 정도 맞춰서 흘려갖고 하는 낚시. 그냥 좁쌀 뽕돌만 달고 그냥 찌 없이 흘리는 또 이 낚시. 그건 차근차근 내려가면서 그 층에서 고기가 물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하는 뭐 장길치 채비, 저는 이 수심층부터 뭐 예를 들어 수심이 지금 10m인데 나는 한 4m부터 잠기겠다, 그리고 10m까지 내리겠다, 뭐 그런 층 어느 정도 찌가 그 매듭에 닿으면 그때부터 잠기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물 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물이 조금씩 가기 시작해요. 조류가 약해지고 간조에서 이제 들물로 진행 중인데 이제 조류들이 조금씩 조금씩 뻗어주고는 있다만, 조금만 얘들아 힘내자. 화이팅! 달려라! 우르르. <laughs> 가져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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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그냥 가져가라.
많이 가버려라.
이거 풀렸다, 풀렸다. 이거 좀 잠가야 되는데. <laughs> 야, 풀렸어, 풀렸어. 우샤!
팔자 나와라.
절대 팔자 안 되겠네요. 절대 팔자 안 되겠어.
오늘도 걸리면 나는 오늘도 안 걸리는데.
어휴, 잠깐 한번 뽑자. 한 번만. 미안해. 잠시만. <laughs>
턱 한번 죽는데 끝이네. 우동선 다 떨어. 근데 부시리들이 살좀 쪘네. 저번 때. 그죠? 어?
자, 일단 밥 먹고 오늘 2차전 부시리, 오늘 부시리 2마리, 지금 현재 참돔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제 고기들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예, 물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니까.
시리가 뭔가 모르겠어. 이렇게 안 딸려오고 있어.
왔다. 부시리다, 부시리요. 부시리다. 어메.
어메.
어느 정도 내려가다 물어보네. 얘들 떴어. 내려가다 물어보라. 한 14m? 14m에서 문 것 같아. 촤! 아, 요거, 와서 손맛 한번 봐보세요. 손맛 한번 봐봐. 요거 왼손이라 여기다 배에다 걸치고, 딱 걸치고, 천천히 감고, 예, 위로 쭉 올리고, 이제 천천히 쭉 올리고. 오하지 말고, 6 하세요, 6. 천천히. 근데 그대로 뭐 버티면 돼요. 그대로 버티고, 아니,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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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대로. 천천히 또 세우고, 또 감고, 그렇죠. 감고, 감고, 세우고. 그렇죠.
또 감고 세우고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이제 이대로 풀어. 예, 오케이, 됐어. 아유, 소바 축하드립니다. 그냥. <laughs>
어?
조류가 조금씩 가기 시작하니까 고기가 활동들을 하는데, 방금은 수면 거의 지금 한 13m 정도부터 찌가 잠겨 들어가게끔 돼 있는데, 찌가 사라지고 난 이후에 조금 들어가더니 바로 가지고 가네요. 지금 어느 정도 부상을 많이 했다는 소리죠. 지금 큰 사이즈의 부시리는 나오진 않지만 밥 먹고 지금 또 두 마리째 부시리 올라왔습니다. 위로 쭉 올리고 이제 천천히 쭉 올리고, 오하지 말고 육아서 육. 천천히 근데 그대로만 버티면 돼요. 그대로 버티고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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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대로 천천히 또 세우고 또 감고, 그렇죠. 감고 감고 세우고, 그렇죠. 세우고. 어이, 올라온다. 조금만 조금만 더 감고, 조금만 더 감고 세우고 스톱 스톱 스톱. 너무 많이 감으면 이제 나중에 불러줘요.
너무 많이 감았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만 딱 그냥 있어요.
그대로만 있어, 그냥 그대로만.
그대로만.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이제 이대로 풀어. 네, 오케이, 됐어. 아유, 소바 축하드립니다. <laughs>
바로 그거나 사라져야 되네.
왔다.
왔어, 왔어, 나이스. 좀 됐나?
아니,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
고마워요. 역시나 서서 다니는 고기 엄청 좋아.
예, 지금 많이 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다 부실이죠, 뭐. 떠 있으면.
시리만 잡아야지. 그냥 아까부터 힘쓰는데?
그래, 다 고만고만합니다. <laughs>
다 고만고만해. 아, 이거 손 안 쓰는 고만고만해. 딴 것들이 빵이 진짜 가지고. 뭘 잘 매겼구만.
조류가 조금만 살아나고 제 정면으로 가면 훨씬 더 입질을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뭐 정면으로 가진 않고 대각선으로 갯바위 부근 쪽으로 지금 들어가는데 어느 정도 고기가 지금 떠 있네요. 밥 먹고 2차전 3마리째 부시리 올랐습니다. 차! 많이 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다 부시리죠 뭐. 떠 있으면.
딴 것들이 빵이 좋네, 그죠? 뭘 잘 먹였구만. 때깔이 좋은 거 보니까.
조류가 살아나면서부터 고기들이 이렇게 지금 한 마리씩 나오고 있네요. 얘들이 지금 부시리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한 10m 이상 부상을 한 것 같아요. 나름 지금 수온이 오늘 잘 나오다 보니까 얘들이 부상을 많이 했나 보네요. 왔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떠 있다니까 얘들이. 이 녀석은 조금 되네요.
그래?
예, 이 녀석은 조금 돼요.
낚아버려야 되겠네.
이 녀석은 사이즈가 좀 돼.
가인다 어디 갔다 냐 가이.
으이샤. 그대로 딱 뒤집으시면 됩니다. 예, 그대로 잡고 이제 딱 뒤집으면 돼요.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 고기들이 엄청나게 부상을 했네요. 엄청나게. 자, 오늘 밥 먹고 지금 이제 부시리만 4마리째입니다. 부시리만 4마리째. 자, 오전 1마리, 오후 4마리에서 현재 5마리 잡았습니다. 차! 으이샤.
그대로 딱 뒤집으시면 됩니다. 예, 그대로 잡고 이제 딱 뒤집으면 돼요. 예. 예, 감사합니다. 잡은 거 중에 그냥 아직까지 가장 크네. 어우, 힘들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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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뭐예요? 빠져없냐? 있냐, 빠졌냐? 있다, 있다, 있다. 와, 막 터져없다. 와, 막 터져없어. 나 방금 고기 빠져없는 줄 알았더만 있네. 터졌어, 터졌어. 와, 터져버렸어. 헤헤. 고기가 계속 올라오니까 재밌긴 하네요, 지금. 아, 됐어요. 제가 할게, 제가. 다 이제 주세요.
싹 갖고 와요.
오, 선생님 화이팅! 와!
지금 입질들이 계속 들어오네요. 많이 떠 있다니까. 많이 떠 있어. 예. 올라온다.
그 연근 같은 느낌이었죠?
올라왔다. 여기는 한 집 올라올까?
이거 올려.
한 집 올라오고, 한 집 올라오고. 자,
1호.
괜찮고. 자, 한 마리. 오, 좋아요. 아, 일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 아, 조프로님 났고. 지금 이제 고기들이 들어왔어요. 고기들 들어왔어.
방어, 방어.
뭐야, 저 사람
그렇지.
오, 대단이다.
아직 안 보여.
방어예요?
방어, 방어.
네, 이건 방어예요. 이건 방어예요.
대방어네.
와, 멋지다.
보인다, 보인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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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올라온대. 에서, 에이. 자, 올라왔고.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 축하, 축하. 됐어, 됐어. 아, 여기까지 올라오고, 난 나와야지. 아, 좋다.
예, 방어, 방어.
보인다, 보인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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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올라온대. 에서, 아, 올라왔고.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축하. 됐어, 됐어. 그래.
잡아야 되겠네.
아, 좋다.
이런 손맛을 하나 봐야지.
예, 오케이. 물이 살아갖고요. 지금 3비 갖고는 안 되겠는데 한 5비 채야 되겠다. 5비. 조류가 살아나니까 좀 덜 잠긴 것 같아요. 그래서 3비를 떼고 5비. 와, 뭐 삼치도 들어왔는가 막 고기들 막 뛰고 난리다요. 허허, 아마 걸려없다, 걸려없다. 아, 큰일 났다. 걸려없다. 고기인가 걸린 건가 모르겠다요.
야, 꽁치가 땀 먹고 있는지 내려가지도 않네.
걸렸어, 걸려.
가라앉진 않아요. 우리 내려.
아마 걸려버렸다요. 큰일 났다요. 큰일 났어, 걸려버렸어. 아, 어떻게 하냐.
네? 물이 또 졸로 가네.
아, 큰일 나버렸다. 큰일 나버렸어. 제대로 걸려버렸는데 어떻게 한다. 제대로 걸려서 어떻게.
아니,
딸려옵니다, 딸려와버려.
꽁치가 얼마나 많은지 엄청나.
딸려와버려. 환장하다. 통발 딸려옵니.
문어 통발이면 좋겠네.
<coughs> 아이씨, 와, 마. 와, 딸려, 딸려.
나의 심정을 알겠지. 어? 아까 나의 심정을 알겠지.
이야, 걸다술.
골다, 골다.
오, 건졌네.
<laughs>
오, 30철이네.
그것도 폴부 돈이네.
이거 스텐이야, 스텐.
여기 폴부 돈이요.
비싼 거
<laughs> 비싼 걸. 아이고.
바로 가.
돌돔이다, 돌돔. 돌돔이네.
낚시에서 돌돔 나오는 거 아니냐?
돌돔이, 돌돔. 어, 돌돔이야.
틀림이 없네. 틀림이 없어. 숭어가 나오는 거 아니야?
와, 뭐 혹돔이네, 혹돔.
어?
혹돔이.
뭐 이래 이거? 어? 혹돔이야, 혹돔이. 어? 미쳐버리겠네 이거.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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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러니? 진정해라, 진정해.
얼른 거두세요.
아가야, 80대 좀 커서 와라잉. 왔어, 안 왔어? 아, 나와버렸다, 야.
와, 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아, 또 왔어.
어, 들어간다.
와, 이거 말아요.
혹돔이네, 혹돔.
어?
<laughs> 그건 혹돔이네, 그건 혹돔.
이거 뭐 또 10돔인가?
상상?
아니야, 참돔인데.
상상이.
<laughs>
그래도 반찬은 해 먹겠다. 아유, 강원도 가서 한번 회도 떠먹고 다 떠먹습니다, 그 정도면.
장사니.
그래도 구형이라도 올라오네.
한나! 한나!
왔다. 음에 뭐 툭 가져가다 말합니다. 다시 오면 툭 가져갔다 말아. 툭 가져갔다 말아 그러면. 에라 에라이 에라이.
입질이 이거 물이 안 가니까. 참돔이 나오는 대로 장사를 아주 바닥 깔고 안 보이네.
구형들.
그거 색깔이 꼭 그거는 저거 같아. 뱅여도 돼갈라 그러나?
자, 구형. <laughs> 구형 한 마리 잡았습니다. 구형.
한 마리 잡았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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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희한하게 잡구만, 고기를. 고기를 부셔서 잡네. 살살 부셔가지고. 아니, 살살 부셔가 잡아지 뭐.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이래. 표정이.
살 드니까 <laughs> 이건 쬐깐한데. 쬐깐해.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이래. 오, 봐도 뭐, 그래도 뭐, 훌륭해요, 훌륭.
구형이에요? <laughs> 야, 그래도 삼켜. 와, 이렇게 안 되는 하는데도 삼키네.
아니, 근데 그렇게 해도 삼킨다고. 활동하는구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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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봤지, 김선장도 봤지.
어? 아니야, 요거 작아요. 크진 않네요. 그래도 아까보다 크네. 어.
참돔들이
어? 야, 이거 왜 어제 걸려오면 어쩌냐? 왜 쭉쭉 안 뽑아지고?
혹돔 아니요?
이거는 진짜 혹돔 같은데?
이건 혹돔 같은데.
어, 야, 야. 아니야. 어, 요거 혹돔이 아니라
뭔데요?
왜 얘가 힘을
보여줘요.
어링 어링.
뭐냐 이거?
뭐야?
제대로 저걸 잡아야지. 그런 것만 잡으면 돼요.
빨리.
왜 경찰 아니에요?
아이고.
해병대. 아, 잡았는데. 어씨, 잡았는데.
부시리냐, 뭐냐?
이거는 맨 밑에 거를 잘라서 보토를 5m, 5m 자르면 돼요.
부시리 아니야? 부시리죠?
부시리, 부시리.
봐봐. 에이.
부시리에요.
와, 오늘 육부시리 했네, 육부시리 했어. 환장.
몇 부실이요?
육부시리.
그렇게 많이 잡았어요?
많이 잡은 게 아니라 오늘 말 잡았는데 뭐 정말 봐봐 제대로. 거기 다 먹어 들어가지고 거기 안에 떨어보면은
얘가.
자, 오늘 육부시리 이 참돔 잡았습니다. 자, 잡아야 되겠네요. 기상도 좋은 데다가 오늘 뭐 육부시리, 뭐 이참돔에 한 3번인가 아까 4번 정도 터트려 먹은 것 같은데 나름 또 재미있게 나와서 낚시하다가 들어갑니다. 기상이 좋을 때 맞춰서 바다 나와서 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돔 찌낚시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